여러분들, 여기는 할아버지의 농장입니다. 여기는 토마토들이 있어요. 짜잔. 이거는 좀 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있고, 좀 자란 애들은 앞에 있어요. 여기 이렇게 토마토들이 있을 거예요. 조금 익어야 되고요. 이거는 다름이 아닌 나무입니다. 나무. 이거는 어떤 나무가 될지 랜덤으로 할아버지 해가지고 안 가르쳐주세요. 이거는 아로니아. 이게 아로니아 열매예요. 이게 보라색으로 되면 아로니아가 되는 거예요. 이것도 이렇게 쭉 여러분들 쓸게요. 한 번에 흘려도 너무 죄송합니다. 여기 아래 이거 이게 이렇게 이렇게 긴 게 총 이렇게 이건 다 하우스예요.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게 다 아로니아. 이거는 복숭아 나무. 복숭아, 복숭아. 어, 복숭아 열매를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꽃이 핀 다음에, 꽃이 폈나 아무튼 이렇게 복숭아 열매고요. 여기는 랜덤 나무들. 이거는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고, 이건 토마토 이런 걸 여기 있고, 이것도 랜덤 녀석들이에요. 여기 여기 이렇게 하면 여기 상추예요. 여기 또 대파 여기 또 있네. 상추, 양배추랑 파랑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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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여기는 정체불명 열매가 상추, 상추, 양배, 꽃상추, 양배추 하고 여기는 또 이렇게 고추가 있습니다.
연이야, 할아버지, 할아버지 얘기 안 했니?
여기는 이렇게 돼 있고, 이렇게 돼 있고.
엄마 그거.
이렇게 차 한 개랑 이거는 토마토, 아 이거는 사과, 이건 또 벤츠랑 뒤에 보이는 것은 연예인 차입니다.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여기가 단짝들이 있고 아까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나무까지도 돼. 이거를 옆으로 가면 소개해둔 곳이 나오고, 가면 일단 여기 보물창고들, 보물창고 하고 고추랑, 이거는 고추예요. 일단 이건 고추꽃이고요. 보여드릴게요. 고추꽃, 지구 고추가 나. 보리, 보리, 보리. 이 안에는 파들이에요. 이것도 이렇게 자랄 거고, 나머지 파들은 여기 안에 있답니다.
자, 이렇게. 와, 여기는 진짜 하하하. 음, 아로니아. 여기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편의점 이런 식탁에 비행기랑 시계 이렇게 돼 있고 개 동영상 이렇게 돼 있고 이거 상자를 이렇게 열면 화장실, 주방, 티비랑 제 동생이랑 잠 이랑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쭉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봐주시게요. 여기 이거 신발장, 우산. 여러분들 보이, 보이시나요?
응, 벌.
말벌.
여기는
말벌이에요. 벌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이렇게 돼 있고 일단 벌소리를 안 들으니까 빨리 달려갈게요. 띠롱 띠롱 소리가 들린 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문 여는 데고 사과나무 사과나무 그리고 위로 이렇게 쭉 하고 이게 다 쭉 이게 다 하고 이거는 문 이걸 닫으면 끝. 이렇게 그냥 물이 흐르고 있고 나머지 공장들이 있습니다. 와, 오 분짜리 영상을 한 건 진짜 처음이네요. 그러면 안녕.